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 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나를 보고 기뻐하는 것은 내가 주의 말씀을 바라는 까닭이니이다. 여호와여, 내가 알거니와 주의 심판은 의로우시고 주께서 나를 괴롭게 하심은 성실하심 때문이니이다. 구하오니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대로 주의 인자하심이 나의 위안이 되게 하시며 주의 긍휼히 여기심이 내게 임하사 내가 살게 하소서. 주의 법은 나의 즐거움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거짓으로 나를 엎드려뜨렸으니 그들이 수치를 당하게 하소서. 나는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들이 내게 돌아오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그들이 주의 증거들을 알리이다. 내 마음으로 주의 율례들에 완전하게 하사 내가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게 하소서.
할렐루야. 5월 5일 우리 새벽예배 우리 영상으로 함께 여러분들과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65절에서 80절까지 말씀을 가지고 고난은 영적 다이어트를 가능케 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본문에 잘 알고 있는 말씀 한 구절 나오고 있죠. 바로 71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라는 말씀이 나오고 있어요.
사실 고난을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요. 그런데 본문에서 시인은 왜 고난당하는 것을 유익이라고 말할까요? 일단 시인이 고난을 당하고 있는 거겠지요. 그러니까 저렇게 말하고 있는 걸까요? 왜 고난을 당하느냐? 67절 말씀 보시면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릇 행했다 라고 이야기하죠. 이게 무슨 말일 것 같습니까? 새번역 성경이나 쉬운 성경은 잘못된 길로 갔다라고 번역을 하고 있고요. 공동번역 성경은 빗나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죄라는 단어를 하마르티아라고 하는데 과녁이 빗나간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화살을 쏘았는데 과녁에 맞추려고 화살을 쏘잖아요. 그런데 이 화살이 과녁을 향해 가지 않고 엉뚱한 곳으로 빗나가 있는 상태를 죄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시인이 왜 고난을 당하고 있느냐? 자기가 그릇 행하고 잘못된 길로 가고 죄를 지었기 때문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즉 도덕적 죄를 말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과 벗어난 삶을 살았다. 인생의 길을 잘못 방향을 설정했었다라는 의미도 담고 있는 겁니다. 성경은 하나님과 멀어진 삶 자체가 고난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죄의 삯인 죽음이 우리를 계속해서 짓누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 자체를 가지고 뭐 유익이고 축복이고 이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죠. 그러나 고난을 통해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올 수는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고난이 축복이 될 수 있는 것이지요. 고난을 통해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 삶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한다면 고난이 유익이 될 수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시골에서 살았었는데 도리깨질이라고 아세요? 그걸 해본 적이 있어요. 할머님이 해보라고 한번 시켜줘서 해봤는데 깨를 털 때 주로 이 도리깨로 이렇게 이렇게 때리곤 했습니다. 이렇게 털면 깨 껍질이 벗겨지고 고소한 깨가 나오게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예요. 고난은 때로는 도리깨질과도 같은 것 같아요. 내 안에 쓸모없는 이 죄의 껍질이 고난을 통해서 벗겨지는 경우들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반대로 교만한 자들은 이 깨달음, 벗겨짐, 거듭남의 비밀을 알지 못하는 거예요.
도리어 고난당하는 자들, 실패하고 있는 자들, 낭망한 자들, 그러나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고 도리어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로 잘못된 길로 갔다가 하나님께로 돌아오려고 하는, 다시 일어서려고 하는 그와 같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자녀들을 조롱합니다. 비방합니다. 거짓으로 말을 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 69절의 말씀을 현대인의 성경에서는 이렇게 얘기해요. 교만한 자들이 거짓말로 나를 괴롭히고 있으나 내가 최선을 다해 주의 법을 지키겠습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들이 왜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걸까요? 70절에서 그 이유를 이야기를 하는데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마음이 살이 쪘다라는 거죠. 무뎌진 겁니다. 분별력이 없어진 거예요. 죽어있는 차디찬 양심만 딱딱하게 굳어 남아있는 경우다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들은 고난당하고 실패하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해요. 혹은 별것 아닌 것으로 치부하는 경우들도 많아요. 야, 누군 실패 안 해봤냐? 나도 다 해봤어. 아프니까 청년이지. 너가 원래 그래서 그런 거야 하면서 함부로 말하기를 좋아합니다. 제가 딸이 한 명 있는데 이름이 세빗이에요. 세빗이가 4살 때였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해에 얼마나 많이 아팠는지 몰라요. 한 3달도 안 되는 그 짧은 기간 동안에 큰 병원에 입원만 5번 이상 아마 한 7번 정도 했었던 것 같아요. 계속 아팠다가 나았다가 아팠다가 반복했습니다. 그때 제가 얼마나 속상하고 애태웠는지 그 옆에서 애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제가 더 힘들고 밤에 잠을 못 이루고 했었던 적이 있어요. 그러다가 제가 한 가지를 깨달았습니다. 야, 이 아픈 사람 참 힘들겠구나. 근데 그 옆에서 지켜보는 가족들도 그에 못지않게 더 많이 힘들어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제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가족의 아픔과 고난을 통해 내 주변을 돌아보고 성찰하는 계기가 되었어요. 그래서 그 뒤로 제가 사역할 때에 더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한 번 더 돌아보고 했었던 것 같아요. 아주 귀한 은혜의 깨달음이었습니다. 교만한 자들의 어리석음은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을 발견하지 못하거나 거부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 길이 아니라고 바로 바로 잡아주려고 하나님이 도움의 손길을 뻗치는데 그걸 뿌리치며 아니라고, 나는 지금 내가 가는 길이 성공을 향해 가는 길이라고, 이 길이 맞다고 오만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반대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을 발견한 인생들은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75절 새번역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 주님의 판단이 옳은 줄을 나는 압니다. 주님께서 나에게 고난을 주신 것도 주님께서 진실하시기 때문이라는 것을 나는 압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겁니다. 지금 내가 당하는 이 고난도 절대로 지혜로우시며 절대로 선하신 주님의 판단과 계획 가운데 있음을 고백하며 그분의 손길에 나 자신을 맡기는 거죠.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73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주의 손이 나를 만들고 세우셨사오니 내가 깨달아 주의 계명들을 배우게 하소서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난은 오히려 우리 삶의 영적 다이어트를 할 기회를 제공해 줍니다. 내 안에 있는 이 교만의 기름기 덕지덕지 붙어 있는 것들을 떼어낼 수 있게 해줍니다. 최고의 트레이너이신 하나님께 차라리 내 삶을 맡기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내 영혼에 이 기름 덩어리들이 떨어져 나가게 되고 또 막혀있던 껍질이 깨어져서 그 안에 맺어야 할 열매가 맺혀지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틀어진 인생길이 바로잡혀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주의 율례와 법도들을 더 많이 깨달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그와 같은 인생들이 항상 찬양하며 기뻐하며 감사가 흘러넘치는 복된 인생이 되어질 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고난이 내게 유익이라 저와 우리 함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도 함께 고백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주님, 고난 자체는 참 힘든 것 같아요. 그러나 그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고난 중에 주의 음성을 듣고 주의 내미시는 손을 단단히 부여잡고 내 모든 상황도 나보다 더 지혜로우시고 능력 많으신 그리고 선하신 그리고 신실하신 주님의 뜻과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틀림없는 믿음을 가지고 내 인생의 껍질이 깨어지고 아주 빛나는 열매로 주님 앞에 나아가며 또 주의 말씀이 고난 중에 더 깨달음을 얻고 정금같이 나아올 수 있는 아름답고 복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신앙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